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오늘도 어김없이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신상 아이들 또 이쁜 아이들 준비해 봤는데요. 이렇게 문의 전화는 이쪽으로 주시면 됩니다. 010-8908-2503번입니다. 문자나 전화 모두 가능하신데요. 가능한 문자 주시면 저희가 빨리 더 처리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개 시작할게요. 고고고! 자, 세트 9번입니다. 가로가 12cm고요. 세로가 20cm 정도 되는 롱화분 스타일이에요. 네, 롱화분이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 꽃들이 이렇게 수놓아져 있어요. 네, 이 아이도 사랑을 많이 주셔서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세트로 좀 저렴하게 또 드려봅니다. 안쪽이고요. 이렇게 두 개. 옆에는 똑같아요. 근데 색깔이 또 다르죠. 이렇게 나란히 두 개를 놓아 놓으셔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세트 화분이고요. 네, 세트로 저희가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4만원이십니다. 이렇게 밝은 색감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롱 스타일이고요. 이런 화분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다음입니다. 10번입니다. 가로가 9cm 정도 되고요. 네, 세로가 6.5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세로가 6.5cm 정도고요. 저희가 세트로 2만원에 드려볼게요. 세트로 2만원에 드립니다. 10번입니다. 네, 앞쪽은 요런 그림이세요. 요런 그림. 사각분인데 위쪽에서 보면 아주 디자인이 조금 요렇게 사각 스타일 수제분이라서 살짝씩은 요런 디자인이 조금 모양이 살짝 여기는 튀어나왔죠. 요런 식으로 된 것도 있고 이쪽을 보시면 또 좀 다르죠. 또 이 아이 보시면 이쪽이 또 튀어나와 있어요. 예, 약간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수제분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만든 화분이세요. 조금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아이도 그렇고 이렇게 5개 함께 하셔가지고 저희가 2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네, 세트 10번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입니다. 네, 이렇게 세트 화분이세요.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을 저희가 세트 10번이고요. 세트로 95,000원에 드려봅니다. 네, 11번 가로는 네, 20cm 되세요. 아우, 아주 넓죠. 20cm고요. 세로는 14cm. 네, 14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네, 보시면 네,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 앞에 꽃이 있으세요. 이렇게 있으시고 밑에는 발이 아주 깔끔하시죠.
네, 안쪽이세요. 이렇게 있으세요. 네, 요 아이 11번이고요. 네, 11번 세트 상품에 포함됐습니다. 네, 여기 두 번째입니다. 가로가 16cm고요. 세로가 21cm 정도 되는 약간 롱한 형태의 화분이세요. 롱분이세요. 네, 요 아이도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꽃들이 있습니다. 밑에 쪽 있으시고, 네, 발쪽이고요. 네, 요 아이 안쪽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금액은 저희가 95,000원에 드려볼게요. 95,000원이십니다. 이렇게 4개 함께 하셔가지고 세트 11번이고요. 95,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12번입니다. 가로가 10cm예요. 세로가 15cm고요. 네, 세트로 저희가 이렇게 노란색 아이랑 함께 해서 저희가 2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여기 파란 색깔, 빨간색 이렇게 중간에 포인트로 있고요. 아이 안쪽, 네, 옆쪽, 옆에는 꽃이 이렇게 두 개가 크게 있어요. 노란색이고요. 옆쪽 안쪽에 허리가 살짝 들어가 있다 이렇게 나오는 형태의 화분이세요. 이렇게 두 개 두셔도 정말 괜찮네요. 저희 12번이고요. 세트로 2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네, 발쪽이 25,000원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네, 세트고요. 10만원입니다. 여기 가로가 12cm고요. 세로가 11cm인 화분이세요. 네, 금액은 29,000원에 저희가 판매가 되던 화분이신데 요번에 세트로 4개 함께 하셔가지고 10만원에 드려볼까 합니다. 발 한번 보시고요. 네, 그렇죠? 네, 주황색 지붕에 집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이고요. 네, 이렇게 옆쪽, 옆쪽입니다. 쪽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세 번째 그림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옆쪽. 네, 네 번째입니다. 네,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네, 13번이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려봅니다. 10만원입니다. 다음 14번 갈게요. 14번. 아, 정말 이 아이도 저희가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 아이는 세트로 저희가 3개 함께 하신 금액 저희가 5만원에 드립니다. 14번에 5만원입니다. 보시면 앞에 이런 꽃 문양이 있어요. 완전 핀 꽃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씩 이제 피려고, 예, 조금씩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화분이세요. 꽃이에요. 네, 가로가 10cm, 세로가 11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네, 다음 두 번째 화분. 크기는 요 아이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네, 안쪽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이렇게 요 해바라기 분, 둥근 형태의 이 해바라기 분도 함께 드려요. 요 아이도 있습니다. 그림 봐주세요. 이렇게 세트로 드려봅니다. 안쪽이고요. 14번입니다. 세트에 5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예, 세트. 네, 요 아이도 3개 함께 하신 금액 5만원입니다. 가로가 9cm고요. 세로가 11cm인 화분이십니다. 네, 옆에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렇고요. 요 색깔별로 이렇게 화분 이쁘네요. 네, 발쪽이세요. 안쪽이고요. 네, 요 아이랑 요 해바라기인데 약간 그 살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형태의 해바라기 분 함께 하시고 옆에 요 아이 함께 하셔서 3개 함께 하신 금액 5만원에 저희가 드립니다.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5만원에 저렴이 드려볼게요. 15번이었습니다. 세트 52번입니다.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네, 한번 봐드릴게요. 네, 가로가 8.5cm고요. 세로가 7cm인 화분이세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큐빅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화분이시고 밑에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안쪽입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 약간 연보라색이라고 해야 될까? 연한 보랏빛을 네, 보이고, 네, 옆에 아이는 이렇게 네, 보라색. 다음 이런 하늘색인데 아주 밝죠, 색상이. 다음 조금 진한 색이에요. 진한 색의 이런 화분 안쪽. 네, 발은 요렇습니다. 네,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같이 함께 하셔가지고 저희가 세트로 45,000원에 드립니다. 네, 세트로 45,000원이십니다.
53번입니다. 가로가 10cm, 세로가 7cm인 화분입니다. 세트 화분이세요. 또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43,000원에 드립니다. 43,000원입니다. 네, 가로가 10cm고요. 세로가 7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앞에 보여드릴게요. 이런 수제분이에요. 아, 너무 이쁘네요. 큐빅이 또 있어요. 이렇게 안쪽입니다. 이게 4개 날란히 함께 놓아두시면 이 화분도 아주 이쁘겠어요. 네, 안쪽이세요. 네, 세 번째 화분이시고요. 네 번째입니다. 네, 함께 하셔서 세트 53번 43,000원입니다. 다음입니다. 54번입니다. 54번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 아이는 이렇게 도레미 같네요. <laughs> 이렇게 보시고 옆쪽 두 개는 조금 높죠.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54번이고 금액은 40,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로가 7cm, 세로가 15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조금 비슷하고요. 이 아이들은 크기 차이는 조금 있으세요. 이게 물레에 돌리다 보니까 크기와 높이는 조금씩 차이가 나나 금액은 다 동일한 아이들이에요. 네, 봐주시면 아주 롱분인데 아주 스몰해요. 밑에 이렇게 볼록하고 이 화분도 저희가 인기를 많이 받았던 화분이세요. 네, 두 번째 이런 아이, 세 번째 아이. 아주 뒤틀어진 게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네 번째, 네, 이런 다섯 번째 이 화분까지. 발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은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이렇게 다섯 개 함께 하신 금액 저희가 저렴이 40,000원에 드려볼게요. 네, 다음 55번입니다. 55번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4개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55번 세트로 90,000원에 드려봅니다. 가로가 12cm 정도 되고요. 세로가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12cm, 14cm 정도 되십니다. 네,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발이 조금 긴 편이에요. 네, 이렇게 색감 봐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 아이, 네, 세 번째 아이세요. 네, 네 번째, 네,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네, 55번이고요. 세트로 저희가 9만원에 드려볼게요. 세트로 9만원이십니다. 네, 56번입니다. 56번도 이렇게 4개 함께 하신 금액이세요. 네, 4개 함께 하셔서 저희가 세트로 9만원에 드려봅니다. 세트 56번입니다. 네, 잘 보시면 앞에 이렇게 붉은색 꽃이 있으세요. 네, 이런 색감의 화분이세요. 안쪽 발 열었습니다. 여기 그림 봐주시고요. 다음, 네, 다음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56번 세트 9만원입니다. 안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발쪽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57번입니다. 57번은 가로가 12cm고요. 세로가 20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이 아이를 저희가 원래 개당 39,000원인 아이들이죠. 네, 이 아이 지금 세트로 함께 하셔서 6만원에 드립니다. 6만원입니다. 네, 가로가 12, 세로가 20cm 정도 되네요. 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꽃이 있고요. 자, 여기 좋은 공방. <laughs> 네, 여기 안쪽입니다. 네, 발쪽이고요. 쭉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함께 하셔가지고 저희가 57번이고요. 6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네, 58번입니다. 58번은 가로가 14cm고요. 세로가 13cm네요. 죄송합니다. 13cm고요. 세로가 14cm 정도 되는 화분이세요. 금액은 58번에 3만원입니다. 네, 3만원인데 58번도 세트로 함께 해볼게요. 58번 이렇게 두 개 함께 하셔가지고 6만원이십니다. 세트 가격이시고요. 58번에 6만원이십니다. 네, 앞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꽃들이 있으세요. 네, 발쪽 있고요. 네, 여기 공방 이름이 있네요. 네, 또 안쪽 요 아이는 이렇게 조금 밝은 느낌. 또 요 아이는 또 고급진 느낌이죠. 또 이렇게 꽃이 있고요. 이렇게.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이러세요. 네, 이렇게 두 개 함께 하셔서 58번 세트고요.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트 화분 구경 잘 하셨나요? 네, 많이 많이 문자와 전화 주시길 바래요. 그럼 여기서 감동맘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